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에이원알폼 공시실무자 김동섭 과장입니다. 먼저 저희 에이원알폼의 기업 설명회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원알폼은 건축가설재 임대업을 주업으로 하고 있는 코넥스 상장 기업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준비한 자료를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회사 에이원알폼의 회사 개요 및 연혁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이원알폼은 2005년 4월 26일 설립하였고 현재 21년차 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납입 자본은 35억 원이고 알루미늄 거푸집 임대 판매, 갱폼 판매, 그리고 포세린 패널 판매 등을 하고 있으며 주 거래처로는 GS건설, 금호건설, 신동아건설 등 국내 주요 대형 건설사들이 있습니다. 2015년 1월에 기업은행과 산업은행으로부터 준 IPO 개념의 전환사채 등을 인수하면서 준비 끝에 2015년 12월에 코넥스에 상장하였습니다. 2018년 10월에 추가 신규 사업으로 포세린 패널 판매도 시작하였으나 이후 코로나 등 여러 사정으로 회사가 유동성의 문제를 겪으며 부득이하게 2020년 9월 24일자에 수원지방법원에 회생 절차 개시를 신청하여 회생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 4월 2일자에 원회생계획 인가결정과 2022년 5월 27일자에 변경회생계획 인가결정을 각각 받아 회생계획에 따라 회생담보권 전체 변제 및 회생채권 부분 변제를 이행하며 법원의 긍정적인 검토를 이끌어냈고 약 2년 만인 2022년 10월 7일 회생절차 조기 종결 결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사업장 현황입니다. 본사 및 공장은 충청북도 괴산군의 대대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영업사무소를 두고 있으며 종전 서울 강남구에서 별도로 운영하던 포세린 패널 전시장은 2025년 7월에 운영 종료하였습니다. 현재 임직원 총원은 49명으로 본사 및 영업사무소와 전국 건설 현장으로 조직이 분포되어 운영 중입니다.
회사의 주주 현황입니다. 회생 이전에는 최대주주 안중호 외 특권자가 75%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었으나 출자 전환과 회생 계획에 따른 감자를 거친 결과 21%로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회생 종결 후 2025년 9월 말 기준에는 최대 주주 안중호 외 특권자가 48.28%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기 주식이 9.81%이며 산업은행을 포함한 금융기관이 25.98%, 기타 주주가 7.29%, 소액주주가 8.65%로 주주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산업의 특성 및 현황입니다. 알폼은 주택건설 현장에서 콘크리트 타설을 할 때 사용하는 건축용 거푸집입니다. 주택건설 기본 시공 과정에서 초기 공정에 필수적으로 투여되는 핵심 건자재입니다. 회사는 콘크리트 타설에 필요한 거푸집 알폼을 공사기간 동안 건설회사에 임대하고 단위당 임대단가를 기준으로 산정된 임대료를 수취합니다. 알폼 사업은 기본 임대자재 및 생산 설비를 확보하기 위한 초기 자본 투자가 선행되어야 하는 자본 집약적인 산업입니다. 현재 상위 5업체가 전체 시장 점유율의 80% 이상을 차지하는 과점 형태의 산업을 이루고 있습니다. 알폼 산업은 건축 및 토목공사와 밀접한 건설 산업의 경기에 큰 영향을 받으며 특히 주택, 아파트 수요와 공급의 변동성 등에 매우 민감한 산업입니다. 2013년 한국토지주택공사를 포함한 국내 대형 건설사들이 알폼을 활용한 콘크리트 타설 방식을 표준 시방서로 채택한 이후에 주택건설 경기의 호황기를 거치며 수년간 급성장을 하다가 2018년 이후 침체 조정기를 거쳤으며 이후에는 최근에 이르기까지 반등과 침체를 반복하며 장기적으로는 침체 국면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의 알폼 임대단가가 낮은 상태를 지속하고 있어 관련 기업들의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시키고 있고, 저희는 낮은 단가의 수주를 지양하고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하여 당사의 다른 제품들과 포트폴리오 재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폼과 병행했던 테이블폼과 각종 서포트류 임대 사업을 활성화하고 노후 알폼의 재활용, 매각, 그리고 흙막이 가설재 TS 패널 임대의 확대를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회사의 주요 제품은 주택 건설용, 건축용 거푸집인 알폼으로 국내 주택건설 현장에 임대 및 판매하는 것을 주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알폼을 조립해서 그 사이 공간에 비정형물, 콘크리트 타설물을 투여하는 방식으로 사용되며 이를 조립형 시스템 워크라고 합니다. 조립 후 거기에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양생이 되면 다시 알폼을 해체하고 그 다음 층에 올라가서 복제를 하는 방식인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층과 상층이 동일한 구조 면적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형, 다세대 주상복합 등 이런 형태의 건축에 경쟁력이 있으며 알루미늄 재질 특성상 경량으로 시공이 빠르고 안전하여 과거 주로 사용하였던 유로폼이 현재는 대부분 알폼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으로 갱폼이 있습니다. 갱폼은 외부 벽체 거푸집과 발판용 케이지가 일체화된 대형 거푸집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고층 아파트 외벽 공사와 원활한 시공과 안전을 목적으로 설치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으로 서포트류입니다. 기존 알폼과 연계하여 진행하는 사업으로 아파트 지하 주차장, 오피스 건물 등의 건설 현장에 임대되고 있습니다. 천장 타설용 대형 거푸집 시스템인 테이블폼과 수직 하중 지지용 지지대인 잭서포트, 멀티서포트가 있습니다. 다음은 포세린 패널입니다. 흙, 돌 등의 고재 소재를 가공하여 1200도 이상의 고온, 고압의 압축 과정에서 제작하는 타일로 두께가 6mm 이하, 면적 1.62제곱미터 이하의 보드 박판으로 무게가 매우 가볍고 열과 추위에 강하여 물 흡수율이 0.3% 이하로 매우 낮습니다. 내외장 벽재에 주로 사용되며 무늬가 다양하여 계단, 바닥, 실내 거실, 욕실, 주방의 마감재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제품 TS 패널입니다. TS 패널은 관로공사용 가시설로 공사 중 굴착면의 붕괴를 막기 위한 간이 흙막이 용도로 투입되는 제품입니다. 열수송관, 광역상수도, 하수도, 송유관, 전력선 매설 등 국내 관로공사의 표준 시공 방법으로 다양한 곳에 임대되고 있습니다.
도시 내 지하 공간 개발과 인프라 확장에 따른 수요가 증가하고 작업자의 안전과 안전을 위한 법적 규제 강화로 인하여 중요성이 증가하여 시장 전망을 높게 보고 있는 사업입니다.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에 따른 공급 용수 시설, 천연가스 발전소, LNG 배관공사, 전력 공급용 송선 선로, 지중화공사, 상하수도 증설 및 노후 하수관 교체공사 등 꾸준히 증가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3개 사업연도 재무상태표입니다. 2025년 반기 기준으로 자산총계 574억 원, 부채총계 211억 원, 자본총계 363억 원입니다. 재무제표 요약입니다. 2022년부터 2025년 반기까지 재무제표이며 자세한 내용은 숫자를 참고 바랍니다. 매출 실적은 2024년도 반기 기준 98억 원에서 2025년 반기 기준 120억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2025년도 반기 기준 손익 실적은 영업이익 22억 원, 당기순이익 22억 원입니다. 손익계산서 요약입니다. 제품별 매출 구성을 보면 2025년도 반기 기준 제품 매출이 58%, 임대 매출이 37.8%, 상품 매출이 4.2%입니다. 임대 매출 비율입니다. 알폼 임대가 34억 원으로 임대 매출의 74.9%에 해당됩니다. 제품 매출 비율입니다. 알폼 매출이 62억 원으로 제품 매출의 88.1%에 해당됩니다. 상품 매출은 포세린 패널 5억 원입니다. 주요 매출 거래처 현황입니다. 2024년도 기준 현대산업개발과 GS건설 그리고 대방건설의 비중이 12.6%, 9.0%, 7.5%로 가장 크며 매출 규모가 큰 상위 7개 사이 거래 비중이 2023년도 70.3%에서 2024년도 51.8%로 감소하여 상위업체 의존도는 낮아지고 있습니다.
향후 전략입니다. 첫 번째로 신사업 제품인 TS패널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늦은 시장 진입을 단기간 내에 임대자산 확보로 만회하고 원활한 자재 공급을 강점으로 우수 고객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상대적으로 신품인 자재 공급을 이점으로 활용하여 적극적으로 시장을 공략할 계획입니다. 신제품 개발, 특허권 획득, 차별화된 서비스로 공격적 마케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향후 대형 공사 실적을 바탕으로 인지도 확대 및 민간공사 확대 지향하여 시공사 및 토목회사와의 네트워크 강화, 보유 수량 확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서포트류 임대사업 고도화 계획입니다. 다양한 구조물에 적용 가능한 범용 모델을 확대하고 알폼 및 가설재 관련 구조 안전 설계, 경량화, 조립 효율성 향상 등 기술 개발의 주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노후 알폼의 재활용 및 매각 계획입니다. 비효율 자산 정리하여 임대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거래 상황입니다. 2020년 9월 24일자에 회생 절차 개시 결정에 따라 주권 매매 거래 중지가 되었고, 2021년 9월 9일자에 회생채권 출자 및 감자에 따른 추가 및 변경 상장이 이루어졌으며, 2022년 11월 3일자에 회생 절차 종결에 따른 적격성 심사 결과 주권 매매 거래가 재개되었습니다. 2023년 9월 18일에서 10월 6일까지 자기주식 30만 주를 매입, 2024년 11월 27일에서 2025년 2월 25일까지 자기주식 38만 2,702주를 매입하여 2025년 9월 말 기준 68만 2,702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총 발행 주식수의 9.81%에 해당됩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준비해온 기업 설명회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 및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있는 공시 책임자 및 공시 담당자를 통하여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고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